네, 여러분, 저희 가족은 지금 열기구 타는 곳에 도착을 했어요. 방비엥의 열기구가 상당히 아름답다라고 알려져 있는데, 이 지금 올라가서 보지 않고 이 탑승하는 장소에서 바라보는 이 view만 봐도 너무 아름답습니다. 지금 오후 한 다섯 시 정도 됐는데요. 이제 해가 지는 선셋 타임에 저희가 이걸 맞춰서 보려고 왔습니다. 아, 너무 기대돼요, 지금요. 태어나서 열기구를 타는 것도 처음이에요. 그래서, 어, 저희 가족들과 함께 하늘에 올라가서 내려다 보이는 방비엥의 모습은 얼마나 더 아름다운지 제 눈으로도 보고 또 카메라로도 담아갖고 여러분들께 보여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기대됩니다. <laughs> 여러분, 다 올라, 이제 올라가기 직전 같아요. 와, 너무 멋있는데요, 이거? 여러분, 탑승합니다. 여러분, 저희는 지금 서 있을 수가 없어요. 너무 뜨거워가지고 뜨기 직전 같은데 서 있을 수가 없습니다. 하진이는 약간 시끄럽다고 하고 있고, 어, 우리 시아도 <laughs> 지금 엄마한테 딱 달라붙어 있고.
프랑스 냄새 엄청 난다.
<laughs>
뜬다, 뜬다!
오, 뜬다! 오, 뜬다! 오!
야, 하지마!
여러분, 뜨고 있어요! <laughs> 오! 와.
Oh my God. 이거 너무 예쁘다.
와, 여러분, 황홀하다는 표현이 맞는 것 같아요. 와, <laughs> 이거 살짝 무섭기도 한데 너무 좋습니다.
와,
I've seen a lot of change, been through a lot of pain. Some things are not the same as they were a year ago.
와,
But all will be okay, I move on each and every day. The past is where it stays, way back a year ago. I've changed for the better this time. I thought I would never be fine.
와, 시원해.
I strive just to say I'm alright.
아, 하진아 너무 시원하다. 그치 하진아?
And for the first time in a long time, I'm alright.
아, 여러분 이게 진짜 제가 느끼는 이 감정을 어, 정말 하나도 빠짐없이 다 세세하게 알려드리고 싶은데, 말씀드리고 싶은데 부족해요. 제 어휘력이 부족한 건지 지금 이 상황에서 제가 너무 흥분을 해가지고 말을 못하는 건지 모르겠지만은 너무 좋습니다.
저기가 째저기야, 봐봐.
와, 너무 아름다워요.
저기가 넷넷부엉대고 여기 어디고.
I've seen a lot of change, been through a lot of pain.
어, 저기 있다. 하진이 저기 파란색 띠우기 보이지?
Some things are not the same as they were a year ago.
저기 우리 넷넷부엉대잖아, 하진아. 파란색 보여, 바다에?
But all will be okay, I move on each and every day.
조그만하게?
The past is where it stays, way back a year ago.
우리 저기 하진이 또 내려갈까? 잠깐만.
우리 시아는 쥐구멍으로 보고 있어요. 아이 귀여워라.
시아 꼭 앉아서 봐, 여기. 괜찮아, 앉아서. 어, 거기 딱 앉아서 봐, 시아 자리야, 거기가.
응?
봐봐. 엄마는 이거 하진이 엄마가 되어서 처음 타보는데 하진이는 엄청 어렸을 때 타보잖아. 어쩌면 커서 기억하지 못할 수도 있는데 하진이 어딘가에는 이 기억이 저장되어 있을 거야. 이 추억들이랑 이런 느낌들이 하진이 어딘가에는 있을 거니까 이 순간순간을 재밌게 즐겨, 하진아.
있나 보자.
자, 거기 시아 구멍이야.
야, 뭐 보여서?
I ain't going back, I'm not falling. I'll push all my chips and call all in.
맨네프.
I'll bet on myself, you keep stalling. I hear destiny and it's calling. I'll keep my head up high through the downs and lows, and we're all going life. Still nobody knows, but I'ma choose what's right and take what Comes and goes and ain't no one in life holding me back no more. I've seen a lot of change, been through a lot of pain. Some things are not the same as they were a year ago. But all will be okay, I move on each and every day. The past is where it stays, way back a year ago.
딱 잡으세요, 아기들. 와, 도착했다.
아, 도착했습니다.
Way back a year ago.
네, 여러분, 저희는 열기구 투어를 마쳤어요. 아, 정말 살면서 처음 타보는 열기구였는데 너무 좋았습니다. 여기 방비엥 상공에 올라가서 여기 아름다운, 그냥 봐도 아름다운데 이 광경을 위에서 내려다 보니까 하늘에 만약 신이 있다면은 그 신이 내려다보는 이 지구상의 모습은 이런 모습이겠구나라는 거를 약간 느꼈던 것 같아요. 네, 여러분 이렇게 투어를 마무리하고요. 저희는 숙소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아, 열기구 투어 방비엥에 사는 거 최고였고요. 여러분들께 강력 추천해드리고 싶어요. 제가 여러
그리고 개인적으로 저는 이런 거를 좋아해요. 이 꽃이, 저는 꽃을 상당히 좋아하는데 처음, 처음에 너무 아름다워가지고 이게 조화인 줄 알았거든요. 근데 보니까 이게 생화예요, 생화. 진짜입니다. 꽃나무인데 어, 뭐 이것도 저는 개인적으로 이 리-, 리조트에서 상당히 이쁘게 보이는 것 중에 하나의 포인트고요. 보시면은 이런 꽃도 마찬가지고, 네, 이것도 마찬가지고, 이게 아기자기하게 중간중간에 보면은 꽃들이 활짝 펴 있어요. 저는 봄, 여름, 가을, 겨울 중에서도 특히나 여름철에 피는 꽃을 상당히 좋아합니다. 왜냐면은 이 강렬한 태양을 이겨내 가면서 이거를 꿋꿋이 꽃을 피워내는 거잖아요. 아, 그게 상당히 매력적으로 저한테는 다가오더라고요.
방비, 여러분, 이 라오스라는 곳은요, 사람들이 너무나 친절합니다. 저는요, 저는 라오스 와가지고 사람들을 만났을 때 제가 만난 사람들이 다 이렇게 친절한 사람들만 만난 건지 운이 좋아서 그런 건지 모르겠지만은 너무나 사람들이 다 친절하더라고요.
근데 여러분, 라오스라는 국가가요, 상당히 좀, 음, 인프라가 많이 발전을 이루지 못한 이런 나라예요. 아직도 비포장도로가 많고요. 그리고 뭐 교통뿐만 아니라 통신 인프라 이런 것이 상당히 열악한데요. 근데 이 라오스가 특징적인 거는 인도차이나 반도 국가 중에서 유일하게 바다를 끼지 않고 있는 그런 내륙 국가로 분류가 됩니다. 그리고 이 나라는 제조업이 기반이 되지 않고요. 거의 대부분 다 공산품, 생필품을 이런 해외에서 수입에 의존을 하고 있어요. 많은 분들이 기사 통해서 아실 수도 있겠지만은요, 라오스의 화폐 가치가 떨어지다 보니까 여행자 입장에서는 어, 이게 상당히 좋다라고 하는 기사 제목을 봤는데요. 근데 그게 이, 내면에 좀 살펴보면은 이게 약간의 그 짚고 넘어가야 될 게 있어요. 네, 여러분 쉽게 설명을 드려볼게요. 옛날 칠 년 전에는 백 달러를 주고 이 현지 돈 바꾸려면요, 백만 깁을 줬어요. 근데 지금은요, 칠 년이 지난 시점에 백 달러를 지불하면은 현지 돈으로 백팔십만 깁을 줍니다. 그만큼 두 배 가까이, 어, 화폐 가치가, 현지의 화폐 가치가 떨어진 건데요. 그러면은 그만큼의 풍족하게 쓸 수 있고 좋은 거 아니냐 하지만 그 내면에는 달라진 점이 뭐냐, 이 나라가 물가가 엄청나게 올랐다는 거예요. 실제로 화폐 가치가 떨어진 만큼의 어, 물가가 오르다 보니까 여행객 입장에서는 사실 이득도 손해도 아니지만 현지 사람들 입장에서는 상당히 경제가 어려워지면서 삶이 더, 어, 어려, 팍팍해지는 그런 상황에 놓이게 된 거죠. 아시다시피 석유가 전 세계적으로 가격이 올랐잖아요. 이 모든 걸 수입에 의존하다 보니까 그 제품 자체를 만드는데 석유가 웬만하면 다 이용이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그만큼의 생산, 생산 단가가 오른 거를 라오스에 또 넘기고, 라오스는 비싼 돈 주고 사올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다 보니까요, 여기 물가 가치가 상당히 과거에 비하면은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화폐 가치는 떨어졌지만은 물가는 많이 올랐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쨌든 네, 여러분, 저희는 지금 방비엥에서 밥 먹으러 왔는데요. 여기도 맛집이라고 알려져 있는 그런 레스토랑이에요. 저희도, 어, 소개받고 온 곳인데요. 이름은 뱅킹 식당이라고 합니다. 뱅킹 식당. 보면은 여기 이렇게 돼지가 메인이긴 한데요. 돼지고기도 부위별로 다양합니다. 뭐 내장도 이렇게 구워주시는 것 같고요. 돼지의 귀 부분도 굽는 것 같고 입 부분도 굽는 것 같고요. 여러 부위가 있더라고요. 이게 메뉴판인데요. 보면은 귀, 돼지, 뭐 내장, 목살, 뭐 심장, 돼지 혀, 뭐 종류가 다양합니다. 네, 여러분, 저는 여기 레스토랑에서요, 어, 일단은 돼지 목살 하나 시켰고요. 돼지 모둠구이 하나 시켰고요. 그리고 생선 구이도 하나 시켰어요. 네, 목살은 이렇게 나오는데요. 이 목살 어떤 맛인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이렇게 하나 집었고요. 네, 먹어볼게요. 음, 여러분, 이 고기가 엄청 부드럽습니다. 담백하고요. 냄새도 안 나요. 겉바속촉입니다. 겉은 그릴로 구웠기 때문에, 숯으로 구웠기 때문에 약간 뭔가 바삭한 느낌인데 안에는 씹을수록 육즙도 나오고 부드럽습니다.
음!
어, 너무 맛있는데?
오, 맛있다, 엄청.
음.
이거 엄청 맛있네.
저는 그냥 먹었었는데요. 이거 한번 찍어서 먹어볼게요. 무슨 맛인지.
음, 맛있어. 회 맛있다. 엄청 고소하다.
음! 야, 찍어 먹으니까 더 맛있다.
뭔데요?
이게, 와, 여, 여러분, 이게 무슨 라오스식 쌈장 같아요. 근데 색깔은 약간 춘장 비슷한 색깔인데 약간 매워요.
난 아니야.
이게 달콤하고 맵고 그리고 감칠맛이 납니다. 어, 맛있어.
조그만하게 줄게, 엄마가.
와, 맛있는데 역시.
나 말랑한 거 줘?
와,
다 못 집어. 잘라 먹어야.
여러분, 한국만 삼겹살을 이렇게 좋아하는 나라가 아닌가 봐요. 라오스도 이 메뉴가 사실 여기 레스토랑만 있는 게 아니었거든요. 이 그릴로 돼지고기를 굽는 데가 꽤 있었었는데 너무 맛있습니다.
야, 이거 진짜 맛있다.
네, 모듬이 나왔습니다. 아, 사실 이렇게 갖다 주니까 이 모듬이 뭐가 뭔지 지금 잘 구분이 안 가는데 일단은 좀 추스려 봐야겠어요.
꼭꼭 씹어 먹어.
아까 심장도 있었고 귀도 있었고 턱도 있었고 내장도 있었고, 이게 내장 같고 곱창이네, 내장이 거의.
렌네 일어났어?
아, 내가 구분할 수 있는 게 없겠는데 이게 내장 곱창 말고는.
그냥 먹어야 될 것 같아. 여기는 고기가 없는데요?
어, 고기가 없네. 이거 하나 이제 곱창인 거 알겠고 다른 부위는 돼지 어떤 부위인지를 알 수가 없네. 근데 모듬인데요, 한번 먹어볼게요. 일단 가장 대중적인 곱창 한번 먹어볼게요.
음, 맛있어.
뭐 먹었어?
곱창.
음, 쫄깃쫄깃해. 냄새가 안 난다.
음, 맛있어.
와, 여러분 곱창도 <laughs> 맛있어요. 곱창을 이렇게, 곱창이 이건데요. 지금 구워주신 거를 먹었는데 오, 상당히 쫄깃하고 질기지 않고요.
아빠 먹, 어, 여기다 줘야 돼, 엄마.
그리고 곱이 많아요, 안에.
아니야.
오, 맛있습니다.
야, 땅에다 버리면 안 돼.
음, 이건 또 무슨 부위인지 모르지만 한번 먹어볼게요.
어머, 여기 와 있었어?
음, 이건 돼지 간이었어요. 간. 순대 먹을 때 돼지 간 먹는 맛이랑 비슷한데 이걸 구, 구워주시니까 뭔가 좀 더 그 간의 고소한 맛이 더 강합니다. 혹은 라오스 돼지가 더 강한지 모르겠지만은 어쨌든 간도 어, 맛있어요.
물 줘? 앉아서.
이번에는 이거 한번 먹어볼까요? 이건 뭐지? 아까 이게 간이었고요. 이거는 뭔지 모르겠는데 찍어서 음, 이거 돼지 혀 같다. 음, 맛있다. 쫄깃해. 제가 돼지 혀를 먹어본 기억이 있는데 그때 맛이랑 비슷해요.
아, 나는 어떤 거 하나 먹었는데 너무 내 스타일이 아니어서.
음,
밥 줘?
라오스를 대표하는 비어라오, 비어라오 시켰어요. 아, 아 맛있어. 와, 맛있는데?
이거는 거의 술안주인데요? 그쵸?
와,
마음에 들어? 맛있어?
하진아 여기 맛있지?
다음에 여기 또 오자.
또 와?
그래.
그래, 또 오자.
야, 고양이가 너만 쳐다보고 있다. 이거 하나 주고 와.
어, 찌아도 돼지 더 줘?
바닥에다 놔주면
찌아 맛있어요?
와, 맛있겠다. Thank you.
그때 먹었던 생선이야. 와, 생선도 왔습니다, 여러분.
와, 이거 봐봐.
제가 블루라군에서 시켰던 먹었던 생선인데요. 같아 동, 동일한 생선 같아요.
자, 한번 열어볼게요. 이 껍질을 열어야 돼.
어, 젤리 먹어.
그거 너무 딱딱해. 샤, 이거 먹어. 나 줄게요. 어. 엄마 줄게, 줘봐.
네, 여러분 저희는 이렇게 맛있게 먹고요. 여기서 총 십칠만 킵을 냈습니다. 한 만 오천 원, 만 사천 원 정도 나온 것 같아요. 고기 두 접시에 생선 구이 하나랑 맥주 그리고 밥까지. 아, 이 노래를 크게 틀어놔서 그런지 사람들이 점점 오는 것 같아요. 이런 것도 진짜 어렸을 때 저 재밌게 놀았던 거거든요. 제 기억에도 어렸을 때 이게 한 마을에 매일 있는 게 아니라 뭔가 이런, 이런 게 와가, 와야지만 가끔 놀았었던 그런 기억이 있어요. 시아옷 펴봐. 천이백 원 주고 샀어.